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카르도 팩톡 프로입니다. 이 가격이 69만 9천원, 70만원입니다. 70만원. 저도 이전에 이제 리뷰를 했었던 제품이 팩톡 엣지거든요. 팩톡 엣지가 59만 9천원. 그래서 가격이 10만원 차이가 납니다. 과연 이게 70만원이면은 <laughs> 엄청 비싼 가격이잖아요. 과연 70만원 값어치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좀 정리를 해서 기능 설명도 드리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상위 제품입니다. 업그레이드 된 점, 그러니까 팩톡 엣지랑 팩톡 프로랑 비교를 하면 업그레이드 된 점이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핵심 기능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충돌 감지 기능, 그리고 자동 전원 온오프 기능, 그리고 45mm JBL 스피커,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충돌 감지 기능은 이 스마트워치의 SOS 기능과도 비슷합니다. 저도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저도 애플워치를 끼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거 실제로 낙상사고가 있거나 할 경우에는 SOS가 이제 발송이 돼서 그렇게 해서 구조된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기능을 항상 켜놓고 다니는데 아직까지 저는 구동된 적은 없습니다. 뭐 사고가 없어서 그랬던 거겠지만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팩톡 프로에도 센서가 내장돼 있어서 충돌을 감지하고 충돌될 경우에는 사전에 앱을 통해서 등록된 비상 연락처로 응급 메시지가 전송됩니다. 뭐 이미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뭐 나는 이 스마트워치가 있으니까 뭐 필요 없는 기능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만, 이게 상세 기능 설명을 보면은 애플워치에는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애플워치가 감지하지 못하는 사고가 있을 수도 있다. 물론 팩톡 프로도 팩톡 프로가 감지하지 못하는 사고가 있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스마트워치랑 팩톡 프로까지 같이 하면은 2단으로 사고를 감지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단점도 있다고 좀 느꼈는데요. 충돌 감지 기능이 구동되는 방식이 일단 앱에서 켜놔야 됩니다. 앱에서 켜놔야 앱에서 이 충돌 감지를 처리하고 또 발송하는 작업까지 하기 때문에 앱을 상시 켜놔야 됩니다. 근데 앱을 상시 켜놓을 경우에는 위치 기능 활성화를 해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앱도 켜지고 위치 기능 활성화도 계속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로 두다 보니까 저는 일단 핸드폰에 발열이 조금 있었고, 스마트폰에, 제가 스마트폰이 조금 오래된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한 2년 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그 배터리가 빨리 닳더라고요. 훨씬 빨리 닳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시려면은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장거리로 가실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그 잔여 배터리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래 사용하실 거라면은 충전 상태로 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기능은 자동 전원 온오프 기능입니다. 저는 이거 처음에 뭐 그냥 되게 부수적인 기능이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이게 정말 활용도가 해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느껴졌냐면은 블루투스 헤드셋 말고 그 이어폰 많이 사용하시죠? 뭐 에어팟이나 그 버즈, 갤럭시 버즈 맞죠? 많이 사용하시죠? 그것처럼 느껴졌어요. 지금 일단 제가 뒀잖아요. 지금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고 대기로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이게 방금 음성이 잘 들어갔을까요? 이 드는 순간 바로 전원이 켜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싱크가 되게 놀라운 게 이렇게 딱 들고 딱 쓰는 순간 전원 온 시그널이랑 연결 완료가 딱 뭔가 아다리가 <laughs> 타이밍이 딱 절묘하게 맞아서 연결됐구나, 이게 쉽더라고요. 이게 엄청 편리해요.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블루투스 이어폰 같았어요. 이어폰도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그런 버튼이, 물리적인 버튼이 없잖아요. 그냥 쓰면은 감지가 돼서 자동으로 켜지잖아요. 블루투스 이어폰도 끌 때 그냥 케이스에 꽂아 놓는 게 끝이잖아요. 그게 전원 버튼이 끄는 버튼이 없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엄청 편하게 느껴집니다. 저도 뭐 지금 세나도 쓰고 있고 다른 블루투스 헤드셋 써봤지만 쓰고 키는 동작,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그래도 약간의 그런 과정이 추가된다는 게 이걸 쓰고 나니까 좀 번거롭게 느껴진다 할까요? 그리고 저는 벗고 나서 실수로 안 끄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세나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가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하려고 헬멧을 보면은 켜져 있을 때, 아, 또 저녁 내내 켜져 있었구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이 상태로 두고 제가 정확히 시간을 재봤는데 한 1분에서 1분 2초 정도 지나면은 얘가 저절로 꺼져요. 지금 제가 내려놓은 지 한 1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저절로 꺼집니다. 꺼질 때 이제 뭐 꺼진다는 이제 시그널이 또 나옵니다. 이게 실수로 전원을 안 꺼도 저절로 꺼진다는 점, 그래서 뭐 방전이 되거나 그럴 염려가 없다는 점, 무척 편하게 느껴졌어요. 언제든 스탠바이가 되어 있고, 뭔가 <laughs> 모터사이클로 치면은 그 idling stop 기능처럼 스로틀 그립만 감으면은 바로 엔진이 깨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편의성이 아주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업그레이드 된 점은 JBL 45mm 스피커 유닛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팩톡 엣지 같은 경우에는요 40mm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나 60S에도 40mm 유닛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45mm로 스피커가 5mm 더 커졌어요. 직접 번갈아 가면서 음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같은 곡, 그리고 같은 음량, 그리고 이퀄라이저는 모두 동일하게 베이스 부스터로 설정을 하고 그냥 시간차 없이 얘 써서 들어보고 얘 써서 들어보고 했는데 바로 이렇게 바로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하면은 음질 체감이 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음질 체감이 크게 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걸 바로 껴보면은 확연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팩톡 프로의 음질이 더 뛰어나다고 느껴졌습니다. 저음, 중음, 고음 모두 표현력이 우수하고 노이즈도 없고요. 해상도도 엄청 깨끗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세나 60S도 음질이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은 저는 그래도 역시 팩톡 프로의 음질이 더 좋았다고 느껴졌습니다. 아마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있으셔서 얘 끼우고 얘 끼고 해보시면 아마 체감을 하실 수 있을 정도의 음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는 카르도 대부분의 제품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따로 이 헤드셋만 45mm JBL 스피커 세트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팩톡 프로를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현재 팩톡 엣지나 뭐 다른 팩톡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스피커 세트만 구매하시면은 이 음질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긴 합니다. 16만 9천 원이에요. 헤드셋 세트의 가격이. 그래서 서브 헬멧이나 헤드셋을 추가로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기능이 이제 핵심 업데이트 사항이고요. 그 외에 이제 설명을 하나하나 드려볼게요. 먼저 인터컴입니다. 인터컴은 두 가지 방식인데요. 2세대 dynamic mesh 인터컴, 그리고 블루투스 인터컴, 이렇게 두 가지 인터컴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메쉬 인터컴은요, 카르도끼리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5월 12일부터는 메쉬 부스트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면은 메쉬 부스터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앱을 통해서 무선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고요. 메쉬 부스터로 업데이트 하면은 15명에서 31명으로 최대 연결 인원이 증가하고요. 1.6km 범위 내에 누구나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룹 연결도 원격으로 가능해집니다. 이거는 카르도끼리만 가능한 거고요. 블루투스 인터컴입니다. 이게 뭐 세나랑도 원래도 연결이 됐는데 절차를 조금 더 단순화시켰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상세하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버튼을 뭘 뭘 뭘 뭘 누르라고 설명을 해 놓으셨거든요. 됐다. 왜 안 돼? 왜 안 돼? 얘는 그룹 탐색 중이라 계속 그러고, 얘는 삐꽁 삐꽁 하고 있고, 야, 왜 안 되냐? 최대한 붙여. 이러면은 이제 짜증나기 <laughs> 시작하는 거죠. 바로 이렇게 알려주는 대로 빡빡빡 했는데 바로 한 번에 원큐에 연결이 돼야 답답함이 없는 건데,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껐다 킵시다. 페어링 시작. 라이더 A pairing. 됐다. 됐네요.
좀 오래 걸리네요.
아니, 우리가 이제 처음 해가지고 조금 헤맸던 것 같은데 이게 연결이 지금 됐습니다. 잘 들려요?
네, 잘 됩니다.
예, 잘 되네요. 세나랑 연결이 되고요. 블루투스 인터컴으로 하면 되고, 지금 저희 처음 해보느라고 약간의 버벅거림이 있었는데 뭐 앞으로는 버벅거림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세나 블루투스 기기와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적 그래도 많이 어렵지 않게, 뭐 이제 라이딩 출발하시기 전에 뭐 한 1, 2분 정도 시간 있으면은 아마 하실 수 있을 거고, 뭐 능숙해지시기만 하면은 크게 문제없이 세나와도 블루투스 인터컴을 통해 인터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를 듣다가 다른 거 쓰면은 확실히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얘가 진짜 좋긴 좋아요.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얘 손을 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카르도 앱을 통해서 인터페이스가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아요. 되게 그냥 직관적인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앱을 통해서 인터컴 설정도 할 수 있고요. 설정 탭을 들어가면 충돌 감지 기능 끄고 켤 수 있고요. 자동 전원 제어도 끄고 켤 수 있고요. 오디오도 설정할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엣지와 마찬가지로 팩톡 프로도 에어 마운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43g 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부피감도 진짜 적고 아주 슬림합니다. 붙일 때는 이렇게 간편하게 붙일 수 있고, 뺄 때는 이 앞에 살짝 누른 다음에 이렇게 빼면 바로 한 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 탈부착하는 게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방수 제공하고요. 이렇게 부착하지 않은 상태로도 충분한 방수 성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방수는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거 되게 깔끔하고 디자인적으로 포인트가 없어요. 하이엔드 모델인데 일반 보급기처럼 생겼거든요. 저는 그냥 무난하고 깔끔하고 그냥 막 스타일리시 하진 않은데 고급스럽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냥 뭐 이게 막 이게 비싼 거야, 뭐 비싸 보여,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깔끔해서 저는 괜찮던데요. 무엇보다 가벼워서 정말 좋습니다. 라디오 기능도 있습니다. 사용하실 분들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배터리는 13시간 사용할 수 있고 완충은 2시간이 걸립니다. 20분 충전하면 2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 설명란을 살펴보면은 대기시간이 10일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열흘이라고 표기해 두셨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오래 갑니다. 제가 지금 제품을 처음 수령받는 게 한 달 정도 전인 것 같아요. 이제 제품 수령받고 실제 사용한 것도 한 일주일 이상은 사용을 했어요. 출퇴근 거리가 저는 왕복 한 1시간 정도 거리인데 그렇게 한 7일 정도 출퇴근을 하고, 이번에 연휴도 있어서 지금 5월 6일, 5월 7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또 사용을 안 하고, 근데 뭐 그렇게만 따져도 지금 30일 넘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뭐 대기 시간까지 포함해서 그래도 지금 75%밖에 사용을 안 했어요. 배터리가 너무너무 성능이 좋은데 이거는 너무 보수적으로 설정하신 것 같은데 13시간도 더 가겠는데요. 배터리 성능은 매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최종 이제 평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르도가 참 기술 도입에 적극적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도 어떤 브랜드에서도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기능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그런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온오프 기능, 그리고 충돌 감지 기능, 45mm 스피커, 요 세 가지 기능이 정말 다 유용하고 업데이트 된 게 뭔가 그냥 생색내기용이 아니라 그냥 겉만 번지르르 한 게서 그냥 한 게 아니라 정말 다 너무 실용적이고 다 너무 필요한 기능이고 다 너무 유용한 기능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이 정말 좋았어요. 물론 덜컥 사기 힘든 가격이긴 합니다. 70만 원이면은 헬멧 가격이죠, 거의. 그래서 이게 뭐 가격 접근성이 좋진 않지만 이제 헬멧 헤드셋의 끝으로 가고 싶다, 하이엔드 모델을 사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구매하신다면은 그런 만족감 정도는 충분히 줄 수 있는 모델이다. 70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 역시 비싼 게 좋긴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70만 원의 값어치 엄청 비싸지만 사면은 만족감은 느낄 수 있겠다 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